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팔일 토요일인데요. 햇살이 아주 맑습니다. 태안반도의 오월의 아침 하늘입니다. 저는 지금 밀물의 자연학교 이농장에 가고 있어요. 아, 왜냐 했더니 제가 감자를 심어놓고 아차 하고 놓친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뭔고 하니 순을 잡아주지 않은 거죠. 감자를 심고 나면 이렇게 우리 이농장입니다. 감자가 언제 이렇게 컸지? 여긴 땅콩 심은 건데 토종 땅콩이에요. 종자용 보급을 위해서 토종 땅콩 심어놨고요. 지금 감자가 이게 순이 나면은 한 개 또는 두 개를 남기고 다 잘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보다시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나고 있네요. 이럴 경우에 영양분이 고루고루 가지 않기 때문에 얘들 잘라줘야 됩니다. 와, 이건 몇 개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냐? 제가 가위를 가져왔거든요. 자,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 전에 떼주기도 했었는데 이렇게 떼주다 보면은 상처를 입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뚝뚝 끊어져요. 그래서 바짝 대고 오히려 가위로 하는 게 훨씬 더 이 감자한테도 이게 상처도 안 가고 더 밑둥까지 짧게 자를 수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한 개, 두 개, 한 개는 좀 아쉽고 세 개는 너무 많고 두 개 남겨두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 남겨두면은 얘네들이 양분을 여섯이 나눠 먹던 거를 둘이가 나눠 먹으니까 훨씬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알도 크게 들고. 그리고 이게 공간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이게 더 짱짱하게 클 수가 있어요. 쏘물게 얘네들이 살다 보면은 멀리서 보면 무성하고 잘 자라준 것 같지만 사실은 얘네들이 가느다랗게 자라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 개는 너무 적고 세 개는 많고 두 개씩만 살려두고 오늘 순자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완성한 다음에 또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모두 잘라주었습니다. 어, 어떤 거는 한 개만 남겼고요. 대부분 이제 두 개를 남겼는데 아주 세력이 좋은 거는 두 개를 남기고 그렇지 않은 거는 한 개만 남겼답니다. 이런 거 작은 거는 한 개만 남겼어요. 또 잘라낸 거는 잡초가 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덮어줍니다. 습도 유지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한 개 남은 것도 있고 대체적으로 두 개 남겨둔 게 많은데 한 개 있는 것도 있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면은 얘네들이 채광도 잘 되고요. 바람도 잘 통해서 훨씬 가지를 뻗는데 도움이 많이 된답니다. 제가 때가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더 늦기 전에 이렇게 순 잡아주는 작업을 했답니다. 또 다른 밭 있어요. 가볼게요. 어디냐? 저기 너머에 있습니다. 저와 같이 가보실까요?
네, 바로 여기입니다. 어머나, 야, 벌써 감자 꽃 핀다. 어머야, 어떡하지? 얘네들 순도 안 잡아줬는데 어떻게 됐을까? 아이골레 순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평균이 네 개. 어, 어떡해. 여기는 홍감자거든요. 여기는 수미감자. 으아, 안 됩니다. 늦었더라도 지금 순 잡아줘야 되겠어요. 이것도 작업 다 한 다음에 여러분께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잡아당기면요, 감자가 상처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가위로 밑둥에다가 잘 대고 삭도 딱 봐가지고 연한 거 있거든요. 햇빛을 못 보거나 그래도 그 중에서 연한 거 두 개만 남기겠습니다. 와, 어떡해. 그동안에 이 허튼데 힘을 쏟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미리 잡아줬더라면 얘네들이 짱짱하게 쫙 퍼졌을 거예요. 미안하다. 내가 때를 놓쳤네. 아, 때를 놓치면 이렇게 이렇게 나중에 손해를 보겠죠. 뭐 감자알이 작든지 수확량이 적든지. 지금부터 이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두둑이니까요. 뭐 삼십 분 안에 다 끝나겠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우와, 드디어 마무리했습니다. 한 삼십 분이면 될까 했는데 거의 한 시간 가까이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사이사이 잡초 다 뽑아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모를 한 개, 두 개 이렇게 남겨두었어요. 때로는 한 개, 두 개 이상 남겨둔 건 없습니다. 이런 잡초 같은 것도 다 뽑아줘야 돼요. 그 다음에 해야 될 일들이 이제 여기 북을 돋아줘야 되거든요. 감자는 위로 열매가 열리는 식물이기 때문에 지금 땅이 너무 딱딱한데 비가 오거나, 비가 한번 오고 난 다음에 여기 흙을 이렇게 북돋아 줄 생각입니다. 용기를 북돋아 줘야 돼요. 그래야 여기에 토실토실 이제 감자가 앉겠죠. 잡초도 다 뽑아줬고 순도 다 제거를 해줬습니다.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네, 이렇게 살았고, 잘라낸 줄기는 이렇게 잡초 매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여기 다 덮어두었습니다. 일을 하다 보니까요, 지금 이 식물을 제가 발견했는데 이게 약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바로 곰보배추입니다. 기관지 천식에 좋은 곰보배추. 얘는 꽃이 피었을 때 수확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늘에서 잘 건조했다가 이게 맛이 되게 쓰거든요. 달여서 먹으면은 기관지나 천식으로 인해서 고생하는 분들이 이 약초를 드시면은 회복이 빠르답니다.
자, 선물도 받고 감자가 아주 아주 잘 자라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비료 한번 주고, 웃거름이 필요하거든요. 비료 한번 주고, 그리고 이제 감자 풀 관리도 끝났으니까 흙을 돋워주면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감자꽃 인사 한번 해보죠. 여러분, 오늘은 주말인데요. 행복하고 즐겁고 아주 유쾌한 그런 오월의 몇 번째야? 세 번째 주야? 네 번째 주야? 멋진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 멀리 찔레꽃도 피었네요. 자, 이걸로 썸네일 하자. 여러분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